느루 토요일 주말일기. 눈 뜨자마자 물 한 컵 마시고 느루 사과 주고 저도 야채 주스랑 사과 먹어줍니다. 그리고 편집하고 느루랑 산책 나왔어요. 어, 점심으로 떡볶이 일하고 저녁은 미트파이 만들어 먹을 건데 요거 밀키트처럼 만들어 먹는 거거든요. 훈수파이에서 구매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레이비 소스 뿌려서 이렇게 먹어주면은 존맛탱. 그리고 설거지하고 그다음 느루랑 저녁 산책, 어, 그 다음에 빨래 널어주고 빨래도 <laughs> 개줍니다.
그리고 내려와. 내려오세요.
어, 양치하고 그 다음에 폼클렌징으로 이렇게 공 굴리듯이 굴려야지 세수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해주고 샤워하고 올게요. 그 다음에 팩 얼굴에 해주고 느루도 양치 타임, 그 다음에 양치껌 야무지게 먹어주고 저는 또 스트레칭, 어, 스트레칭은 유튜버 빵느님 거 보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느루랑 잠깐 놀아주고 또 놀고 이제 드디어 잡니다. 안녕. 느루도 안녕. 끝!